부자들이 절대 말하지 않는 투자의 진실들. 부자들에게는 일반인이 절대 모르는 투자 비밀이 있습니다. 그들이 이 비밀을 지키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더 많은 사람이 알수록 자신들의 이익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오늘 공개할 진실들을 듣고 나면 왜 같은 투자를 해도 부자는 돈을 벌고 일반인은 돈을 잃는지 정확히 알게 될 것입니다. 당신이 지금까지 믿어왔던 투자 상식들이 모두 거짓이었다는 충격적인 사실도 함께 말이죠. 첫 번째 비밀, 부자들은 절대 주식으로 돈을 벌지 않는다. 이 말을 듣고 놀라셨나요? 부자들의 진짜 수익원은 주식 투자가 아닙니다. 주식은 그들에게 단지 현금 창고 역할을 할 뿐입니다. 진짜 부자들이 돈을 버는 방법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사업 지분 매각입니다. 자신이 운영하는 회사를 상장시켜서 지분을 파는 것이죠. 이때 수익률은 수천 퍼센트에 달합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스타벅스 창업자 하워드 슐츠는 스타벅스 주식으로 부자가 된 게 아닙니다. 스타벅스를 키워서 상장한 후 자신의 지분을 팔아서 부자가 된 것입니다. 아마존의 제프 베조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들이 회사를 상장하기 전 수년간 pre-IPO 단계에서 특정 투자자들에게만 지분을 팔았다는 사실입니다. 일반인들이 살 수 있게 된 시점에는 이미 진짜 수익은 끝난 상태였죠. 그럼에도 언론과 금융회사들은 계속해서 주식 투자로 부자가 되었다고 홍보합니다. 왜일까요? 일반인들이 주식시장에 돈을 갖다 바쳐야 그들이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비밀 정보는 이미 가격에 반영되어 있지 않다. 효율적 시장 가설이라는 게 있습니다. 모든 정보가 이미 주가에 반영되어 있으니 개인이 시장을 이길 수 없다는 이론이죠. 하지만 이것은 완전한 거짓말입니다. 진실은 정반대입니다. 정보에는 명확한 계층이 있습니다. 최상위층은 기업 내부자들이 가진 정보, 그 다음은 대형 투자은행들의 정보, 그 다음은 기관 투자자들의 정보, 그리고 맨 마지막에 개인 투자자들이 받는 정보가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실적 발표를 한다고 해봅시다. 일반인들은 공시가 나온 후에야 알게 됩니다. 하지만 기관들은 이미 몇 주 전부터 알고 있었습니다. 애널리스트들이 기업을 방문해서 미리 귀띔을 받기 때문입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주가가 움직이는 진짜 이유가 따로 있다는 것입니다. 대형 투자은행들이 고객들에게 팔기 위해 미리 주식을 대량 매집할 때 주가가 오르고 모두 팔고 나면 주가가 떨어집니다. 그들이 만드는 투자 의견은 단순히 자신들의 매매를 정당화하는 도구일 뿐입니다. 세 번째 비밀, 분산 투자는 가난한 사람들을 위한 조언이다. 워런 버핏이 한 말이 있습니다. 분산 투자는 무지에 대한 보호책이다. 자신이 뭘 하는지 아는 사람에게는 별 의미가 없다. 부자들은 분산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대신 집중 투자를 합니다. 자신이 확신하는 몇 개의 자산에만 집중적으로 투자하는 것이죠. 빌 게이츠는 마이크로소프트 한 종목에, 워런 버핏은 코카콜라 같은 몇 개 종목에 집중했습니다. 그런데 왜 금융회사들은 분산 투자를 강조할까요? 그래야 그들이 더 많은 상품을 팔 수 있기 때문입니다.
펀드, ETF, 파생상품, 분산 투자라는 명목으로 온갖 금융상품을 끼워 팔 수 있는 거죠. 진짜 부자들의 포트폴리오를 보면 놀라게 됩니다. 자산의 80% 이상이 자신의 사업이나 부동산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주식은 전체 자산의 10-20% 정도에 불과합니다. 네 번째 비밀, 장기 투자는 증권사를 위한 마케팅이다. 주식은 장기 투자해야 한다는 말을 수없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것도 증권사가 만들어낸 마케팅일 뿐입니다. 부자들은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투자합니다. 좋을 때는 오래 보유하고 나쁠 때는 빨리 정리합니다. 무조건적인 장기 투자는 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미국 주식시장의 역사를 보면 20년간 수익률이 마이너스였던 기간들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 1929년 대공황 이후 1954년까지 25년간 수익률이 0%였고 1966년부터 1982년까지 16년간도 실질 수익률이 마이너스였습니다. 그럼에도 증권사들이 장기 투자를 강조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고객들이 자주 매매하면 수수료 부담이 크다고 불평하기 때문입니다. 장기 투자를 시키면 그런 불평 없이 꾸준히 수수료를 받을 수 있거든요. 다섯 번째 비밀, 부동산은 투자가 아니라 사업이다. 일반인들은 부동산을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부자들에게 부동산은 사업입니다. 여기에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투자는 돈을 넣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업은 직접 관여해서 가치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부자들은 부동산을 사서 그냥 기다리지 않습니다. 리모델링을 하고 용도를 바꾸고 개발을 추진해서 가치를 높입니다. 예를 들어 일반인은 아파트를 사서 시세 오르기만 기다립니다. 하지만 부자는 낡은 건물을 사서 상업시설로 바꾸거나 아예 재개발을 추진해서 몇 배의 수익을 만들어냅니다. 부동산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레버리지입니다. 은행 대출을 최대한 활용해서 적은 돈으로 큰 자산을 움직이는 것이죠. 일반인들은 대출을 두려워하지만 부자들은 대출을 도구로 활용합니다. 여섯 번째 비밀, 세금은 투자 수익률을 결정한다. 같은 투자를 해도 세금을 얼마나 내느냐에 따라 실제 수익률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부자들이 투자를 할 때 가장 먼저 고려하는 것이 바로 세금입니다. 예를 들어 주식에서 1억 원 수익을 내면 일반인은 2,200만 원의 세금을 냅니다. 하지만 부자들은 다양한 방법으로 이 세금을 줄입니다. 법인을 만들어서 투자하면 세율이 낮아집니다. 손실이 나는 투자와 수익이 나는 투자를 적절히 섞어서 세금을 줄이는 세금 최적화 전략도 사용합니다. 해외 투자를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율이 낮은 국가의 법인을 만들어서 투자하면 세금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이런 정보들은 일반인들에게는 공개되지 않습니다. 일곱 번째 비밀, 현금 흐름이 진짜 부의 척도다. 일반인들은 자산의 총액으로 부를 평가합니다. 얼마나 많은 돈을 가지고 있느냐를 중요하게 생각하죠. 하지만 부자들은 다르게 생각합니다. 부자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건 현금 흐름입니다. 매달 얼마나 많은 돈이 들어오느냐가 진짜 부의 척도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설명해 보겠습니다. 어씨는 10억 원짜리 아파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B씨는 3억 원짜리 상가 건물을 가지고 있는데 매월 300만 원의 임대 수익이 나옵니다. 누가 더 부자일까요? 일반인들은 어씨가 더 부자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부자들의 관점에서는 B씨가 훨씬 부유한 사람입니다. 매월 300만 원씩 들어오는 현금 흐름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자산과 부채의 진짜 차이입니다. 자산은 당신의 주머니에 돈을 넣어주는 것이고 부채는 당신의 주머니에서 돈을 빼가는 것입니다. 아파트도 거주용이면 부채이고 임대용이면 자산입니다. 여덟 번째 비밀, 타이밍보다 중요한 건 구조다. 일반인들은 언제 사고 언제 팔지 고민합니다. 타이밍에 모든 것을 겁니다. 하지만 부자들은 타이밍보다 구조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일반인은 지금 주식을 사야 할까 말아야 할까? 고민합니다. 하지만 부자는 어떤 구조로 투자해야 할까? 고민합니다. 같은 주식 투자라도 개인 명의로 하는 것과 법인 명의로 하는 것은 완전히 다릅니다. 대출을 끼고 하는 것과 현금으로 하는 것도 다릅니다. 단독으로 하는 것과 다른 사람과 공동으로 하는 것도 다릅니다. 부자들은 이런 구조를 먼저 설계한 후에 투자를 시작합니다. 어떤 방식으로 투자해야 세금을 적게 내고 리스크를 줄이면서 수익률을 높일 수 있는지 먼저 계산하는 것이죠. 아홉 번째 비밀, 부자들은 절대 혼자 투자하지 않는다. 개인 투자자라는 말이 있습니다. 혼자서 투자한다는 뜻이죠. 하지만 진짜 부자들 중에 혼자 투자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부자들은 항상 팀으로 움직입니다. 투자 전문가, 세무사, 변호사, 회계사 등 각 분야의 전문가들로 팀을 구성해서 투자를 진행합니다. 더 중요한 건 공동투자 구조입니다. 큰 투자 한 건이 있을 때 여러 명의 부자들이 돈을 모아서 함께 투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리스크는 나누고 수익률은 높일 수 있습니다. 일반인들이 접근할 수 없는 투자 기회들이 여기서 나옵니다. 부동산 개발 사업, 회사 인수합병, 대형 프로젝트 파이낸싱 등등. 이런 투자들의 수익률은 일반적인 주식 투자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열 번째 비밀, 투자의 진짜 목적은 돈이 아니다. 가장 놀라운 사실을 마지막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진짜 부자들에게 투자의 목적은 돈이 아닙니다. 그들의 진짜 목적은 영향력입니다. 회사의 지분을 가지면 그 회사를 통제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을 가지면 그 지역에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미디어 회사에 투자하면 여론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빌 게이츠가 왜 이렇게 많은 회사에 투자할까요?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그를 통해서 세상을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바꾸기 위해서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440억 달러에 인수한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가 아니라 소셜미디어를 통해 여론에 영향을 미치기 위해서입니다. 이것이 바로 진짜 부자들과 일반인들의 차이입니다. 일반인은 돈을 벌기 위해 투자하지만 부자들은 영향력을 키우기 위해 투자합니다. 11번째 비밀, 손실도 전략이다.
일반인들은 손실을 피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부자들은 손실까지도 전략적으로 활용합니다. 세금 절약을 위해 의도적으로 손실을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수익이 나는 투자와 손실이 나는 투자를 조합해서 전체 세금 부담을 줄이는 것이죠. 또한 손실을 통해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주가가 떨어진 우량기업을 싸게 사들여서 경영권을 장악하는 식으로 말이죠. 부자들에게는 절대 손실이라는 개념이 없습니다. 모든 손실은 다른 곳에서 회복할 수 있는 일시적인 것으로 봅니다. 이런 마인드셋의 차이가 투자 결과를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그렇다면 일반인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절망하지 마세요. 부자들의 전략을 모두 따라할 수는 없지만 핵심 원칙들은 배울 수 있습니다. 첫째, 투자하기 전에 세금부터 공부하세요. 같은 수익이라도 세금을 적게 내는 방법이 반드시 있습니다. 둘째, 현금 흐름을 만드는 투자에 집중하세요. 시세 차익보다는 배당이나 임대 수익 같은 정기적인 수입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혼자 하지 마세요. 투자 스터디 그룹을 만들거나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넷째, 작은 돈이라도 구조를 생각하세요. 개인 명의가 유리할지 법인이 유리할지 계산해보세요. 다섯째, 단기적 손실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전체적인 전략 안에서 손실도 의미가 있을 수 있습니다. 결론은 부자들이 이런 비밀들을 숨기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더 많은 사람이 알수록 자신들의 독점적 이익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제 당신도 알게 되었습니다. 중요한 건 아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실행하는 것입니다. 투자는 돈 게임이 아닙니다. 정보 게임이고 전략 게임이고 인내 게임입니다. 부자들의 게임 룰을 이해하고 나면 당신도 그 게임에서 이길 수 있습니다. 단, 기억하세요. 부자가 되는 길에는 지름길이 없습니다. 하지만 올바른 길은 분명히 있습니다. 오늘 들려드린 비밀들이 그 길을 찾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 편에서는 더욱 충격적인 진실들로 찾아뵙겠습니다.